안산입니다. 노적봉 공원 하는데요. 굉장히 봄날씨입니다. 여러분은 요즘 봄날씨를 느끼세요? 입춘이 지난 지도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가슴속에 이제 봄을 맞이해 드릴 때입니다. 물론 지금은 시기상으로 세금 낼 때고 애들 등록금 낼 때고 설 <laughs> 대보름 지나고 나니까 주머니가 조금 빠듯하죠. 이것만 지나면 이제 봄이 옵니다. 여러분 봄을 맞이하십시오. 그리고 대박 나십시오. 여러분의 발길에 행운을 빌어드리는 저는 무당 잉걸입니다. 그리고 답답한 일이 있을 때, 뭔가 맥힌 일이 있을 때 저를 찾아오십시오. 저는 무당 잉걸입니다. 세상 일은 가다가 맥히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 안 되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푸는 길은 분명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눈이 아닌 신의 눈으로 보고 신의 생각으로 신의 생각을 전달해 드리는 저는 여러분의 답답한 마음, 음, 그리고 맥힌 순간을 뚫어 드릴 수 있는 길을 찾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봄을 맞이하면서 여러분 앞날에 봄꽃이 활짝 피길 바라면서 답답할 때 찾는 사람 바로 잉걸이 여러분에게 봄 인사를 드립니다.